미니 초코 타르트. 망디앙이라는 초콜릿이 있답니다. 원래는 초콜릿 위에 견과류와 건과일을 올린 건데요. 간단하게 시판 타르트를 이용하여 미니 초코 타르트로 변신시켜 볼까요? 생크림 25g, 다크 커버처 초콜릿 60g, 커피 엑기스 1큰술, 미니 타르트 10개와 장식용 각종 견과류와 건과일을 준비하세요. 생크림을 살짝 끓인 뒤 50도로 낮추고 초콜릿을 넣어 녹입니다. 커피 엑기스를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준비된 초콜릿을 타르트에 채워 넣고 그 위를 견과류와 건과일로 장식합니다. 두세 시간 정도 냉장고를 제외한 차가운 곳에서 식혀주세요.